청년들에게 월 이십만 원 월세 지원하는 거 아주 화끈하게 늘리려고 합니다. 박영선! 일체형 주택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만 호를 추가 공급하겠습니다. 청년 일, 이인 가구와 여성 안심주거주택 품질을 향상하겠습니다. 박영선! 청년들에게 월세와 일 인 가구 주택 공급 문제 그리고 임대 문제에 관한 서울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선거운동 첫 일정으로 홍대 근처의 씨유 편의점에서 저도 조끼를 입고 이십 대 청년과 같이 일을 했습니다. 조금 전에 씨유 들어갔더니 똑같이 저하고 같은 조끼를 입은 청년이 저를 굉장히 반가워하더라고요. 뉴스에서 봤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이십 대 청년을 생각하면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밤 열두 시에 출근해서 저녁 아침 여덟 시에 퇴근하고 잠은 지금부터, 아마 지금 그, 그 청년 잠자고 있을 텐데요. 낮 열한 시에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 청년이 주거 문제, 주거비 문제 해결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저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월 이십만 원 월세 지원하는 거 지금 현재 오천 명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아주 화끈하게 늘리려고 합니다. 제가 몇만 명까지 늘리겠다 이렇게 공약을 안 하는 이유는 지난해에 남아있는 서울시 잉여 예산 이거를 좀 더 더 검토를 해보고 할 수 있는 데까지 지원을 해드리려고 지금 몇만 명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월세 이십만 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영선! 둘째, 일체형 주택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만 호를 추가 공급하겠습니다. 직주 일체형 주택이라 하면 직장과 주거가 같은 건물에 있는 것입니다.
그 청년주택을 지으면서 거기에 공유 오피스를 같이 만들어드리면 요즘 청년들이 온라인으로 자기 일을 많이 하고 재택근무 많이 하고 창업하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박영선!
셋째는 청년 일, 이인 가구와 여성 안심주거주택 품질을 향상하겠습니다. 청년들이 너무 좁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우리의 생활 패턴이 바뀌었고 직장 근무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좀 숨쉬게 지금보다 조금 더 큰 평형수로, 그리고 그 청년주택 로비에는 함께 쓸 수 있는 공유 오피스, 공유 주방을 만들어서 좀 청년들이 소통도 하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품질을 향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또한 이러한 청년들 감성에 맞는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에스에이치공사의 청년 주거 자문단을 신설을 해서 청년들의 의견을 정기적으로 듣겠습니다, 여러분. 청년의 기개가 살아야 서울의 미래가 밝습니다. 청년이 힘차게 도전해야 서울이 역동적, 역동적이 됩니다. 아프니까 청춘이 아니라 즐거우니까 청춘이다! 이렇게 즐거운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박영선!